자자, 농땡이 부리지 말고 이야기할 시간 있으면 못이라도 하나 더 박지 그래? 사포질은 오십 번으로 줄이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 빨리. 어? 이거 빨리빨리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아, 다 같이인데.
아,
아니, 아니, 이건 셋째가 하는 거예요.
응.
맞아요.
응? 빨리빨리.
그럼 응.
둘째, 고민하다가
언니, 아,
고민하다.
언니, 이번에 납품하는 학교는 막내도 다니는데 이렇게 허접하게 만들어 보내도 돼? 우리야 매년 팔면 큰 돈이긴 한데 이용하는 애들은 금방 알아챌 거 아니야.
야, 망가지는 게 우리 탓이야? 책상 의자 험하게 쓰는 사용자들 탓이지.
음, 납품까지 이 주 남아서 지금 와서 과정을 추가하면 기한을 못 맞추지 못해. 일단 진행한다. 빨리빨리.
빨리, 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무대에서 대사 없이 목장갑 끼고 의자 날라주고 악수하고 돈 받는다. 뭐, 뭔 장면이 있을, 있, 있을 상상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제사 장 저녁 식사. 막내는 튼튼하게만 자라길 바랬는데.
학교 다녀왔습니다.
오구 오구 우리 박사님, 재영이네 막내 왔어?
언니, 저녁 먹자.
생각 없어요.
그래도 와서 한술 떠. 밤새 배고프면 공부는 어떻게 하고.
이제 학교가 코앞인데 배고플 일이 뭐 있겠수? 체력이 남아도나 보지.
이리 와 앉아.
막내.
네.
정적이 흐른다.
언니, 공장에 혹시 일손이 많이 모자라요? 저도 공장 일 도울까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넌 내 공부만 신경 쓰라고 했잖아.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
공부에 깨가 나나 보지. 배부른 소리 하겠네.
얘들이 저한테 뭐라고 한단 말이에요. 아, 애들이 저한테 뭐라고 한단 말이에요. 너네 공장에서 만든 책상이랑 의자가 이상하다고요. 허술하고 마감도 안 됐다고요. 우리 집 가구들이 금방 망가진다고 뒤에서 수근수근 된단 말이에요.
막내 울면서 뛰쳐나간다.
아이씨, 거봐, 언니. 내가 꼼꼼하게 만들자고 말했잖아. 막내야, 막내야.
왜 첫째 언니한테 지랄이야? 이씨, 너 이리 와봐. 이리 안 와?
혼자 남겨진 첫째, 관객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고개를 숙인다. 제오 장 하굣길. 첫째의 과거. 비지엠. 뭐 이게 술래잡기 과거로 돌아가는 어린이 음악이에요.
네.
걸어가는 첫째 뒤로 아이들이 삼삼오오 몰린다. 아이 일.
야, 똥, 똥땡아, 너 난쟁이 숲에서 산다며?
첫째 무대 중앙에 멈추고 그 주변을 아이들이 둘러싼다.
털보, 쟤네 엄마 아빠가 돈 없어서 난쟁이 마을 가구공장에 버리고 갔대. 우리 엄마가 하는 얘기 다 들었어.
동생들까지 싹 버리네요.
어, 그건 뽕짝 같은데? <laughs> 하여튼 그런 대사입니다.
아, 네.
첫째 주저앉아 고개를 숙인다.
그걸 읽다 보니까 읽는 식으로 하게 돼가지고.
음.
아이 사.
공장에서 나무나 만질 것이지 왜 마을에 나, 내려와? 저리가 꺼져. 털보, 뚱땡이.
되게 우리 김시아 작가님이 이 장면을 보면은 되게 동화적이죠. 그 못 느끼시나요 이렇게? 아니, 동화 한 장면처럼 써놓으셨잖아요. 이게 어린 장면의 회상인데 뭐 난장이 마을도 그렇고 도, 동화적인 느낌이 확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를 갖고 있네요. 첫째는. 아이들 사라진다. 첫째 홀로 남아있다. 주먹을 불끈 쥐며 다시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아니구나. 현실이 아니구나. 놀림을 당한 어, 어린 첫째.
아, 이거 동생들을, 동생들을 찾기 위한 위에 온 산을 뒤졌다. 거지꼴로 가구 공장에서
아니 아니 아니. 첫째 아이들 사라진다. 일어나며 주먹을 쥐고.
아, 아,
결심! 왜 이 언니가 이렇게까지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지에 대한 결심.
음, 동생, 아까 여기 가, 어, 동생들이 가구 공장에서 했잖아요. 그다음 내 차례 아니가?
아니씨, 뚱땡이까지 했어.
어디, 어디서 뚱땡이가?
저리가 꺼져, 털보 뚱땡이.
제가 지문 읽어드리잖아요. 아이들 사라진다. 첫째, 일어나 주먹을 쥐며 결심까지 읽어드렸잖아요.
좀 쉬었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디, 어디, 어디지?
한번 떨어, 떨어져 있는.
첫, 아이 몇, <laughs> 아이 몇,
뭐 읽어.
아이들 사라진다 밑에.
첫째 대사요.
첫째, 어디, 어디, 첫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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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찾아가는 거 예, 예. 여기. 어.
이거, 이거 했잖아.
어, 아니, 안 했어요.
그래, 내가 이거, 아, 나 이거, 이거, 이거서 나 이거 하, 이거지.
아니, 아니, 이거 해야 돼. 동생들이, 어, 아니, 아니. 아, 아, 아.
남의 대사 안 들어서 그래요. 아까 제가 책자에다 드렸잖아요.
아, 예, 중간중간에 저거 하니까 내가 깜빡 딴 생각했어요.
네네.
아, 동생들이 가구 공장에 있다고 가난해서 우리가 거기에 팔려간, 팔려간 거라고 한시라도 빨리 돈을 벌자. 돈을 벌어서 동생들을 다시 모으자.
뒤척이는 방. 첫째 목소리만.
동생들을 찾기 위해 온 산을 뒤졌다. 거짓골로 가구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동생들을 한데 모았다. 그때부터 아빠가 도움을 받았다. 다른 가구 공장은 망하고 우리 가게는
그 주무시면서 잠꼬대 하는 거 아니고요.
그니까. <laughs> 그니까 왜 그래?
음, 음, 음.
왜 이렇게.
이게
독, 독백이니까.
그러니까 어떤 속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아니, 그래서 왜?
첫째 속마음을. 어.
허접하게 의자를 만들고 망치질을 대충 해서 일 년도 쓰지 못하는 가구들을 팔았다. 마음 한구석이 따끔했지만 그 덕분에 매년 우리 가족을 먹이고 재웠다. 그 벌을 막내가 받는 걸까? 나 때문에?
이거는 방백입니다. 방백.
그러니까
배우들하고 상관없, 무대에 있는 배우들하고 상관없이 관객에게, 관객한테만 들리는 거예요.
여기 동생들을 찾기에 온 산을 뒤졌다도 저기 독백으로 하면 좀,
그러니까 제가 지금 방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여기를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예, 예.
혼자 또 생각하다가 <laughs> 놓쳤네.
그러니까는 집중해 주세요.
아, 그러니까,
<laughs> 제 말을 들어주시고 대본에 집중해 주시고. 지금 같이 대본 분석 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 놓치는 부분들을.
들으면서 뭐 연상도 하라 그래서 들으면서 연상하다 보니까 또 놓치고.
맞아.
쉽지 않죠. 여러 가지 하는 게.
그러다 보면 놓쳐, 진짜.
응.
예.
아, 그렇게 듣고요.
그래서 연극이 어려운 겁니다.
응.
제 칠 장 저녁 식사. 막내는, 막내는 튼튼하게만 자라다오. 투.
학교 다녀왔습니다.
막내 왔어? 학교에서는 별일 없고?
막내 고개를 숙이며. 셋째, 못마땅한 듯 고개를 내젓는다. 첫째, 그런 막내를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한숨을 쉬고 결심한다.
내일부터 일주일간 공장 문 닫고 학교로 출근한다.
언니, 그게 무슨 말이야? 공장은 왜 멈춰?
막내 괴롭히는 친구들 때려주러 가게. 옛날에도 나 놀리는
물음표입니다. 물음표.
가게?
막내 괴롭히는 친구들 때려주러 가게? 옛날에도 나 놀리는 애들 언니가 혼내줬는데.
언니, 나 때문에 그래요? 아니야, 나 괜찮아요. 애들이 뭐라고 하는 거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요. 공장문 닫으면 일감이 밀리잖아요.
넌 네 공부만 신경 써. 일은 언니들이 알아서 해. 내일부터 일주일간 막내네 학교에 가고, 아, 내일부터 일주일간 막내네 학교에 가고 에이에스 하러 갈 거야. 각자 장비 잘 챙겨두고 내일부터는 정신없을 테니까 다들 빨리빨리.
그, 예, 예, 좋아요.
아,
선생님. 근데 지금 선생님의 그, 그런 거 정신 없을 테니까. 아, 어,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거 그렇게 읽지 마시고요.
음,
지금 몇 개의 단어들이 그렇게 나와요.
아, 다시 한번 코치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그런 게 더 정확히 나오는 게 뭐 옛날에 그러니까 그런 대사 그렇게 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많이. 쌀이 많이 있어요. 이거 뭐 밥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밥이 많아요 라고 얘기했는데 우리는 근데 선생님 이제 하실 때 그런 부분이 아까도 있는데 지금도 정신없이 그냥 정신없이 그러면 정신없이 이런 부분 정신없을 때 뭐 이렇게 좀 강조를 할 때 장음을 써요. 불필요한 장음을. 늘리세요 대사를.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라고 하는 거예요. 못 느끼실 거예요 지금은. 제가 계속 얘기해 드릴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넌 네 공부만 신경 써.
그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그 우리가 쓸 때는 네라고 쓰지만 우리 읽을 때 무대에서 읽을 때 이게 뭐 사극이나 이런 데서는 네를 써요. 근데 일상어에서 네라고 표현 안 하죠. 네가 뭐 이런 표현 잘 안 하죠. 그래서 무대에서 잘 안 들려서 편한 사이로 이야기할 때 그냥 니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글로는 우리가 네라고 쓰지만 내가 어쩌고 저쩌고 쓰지만 이게 무대에서 나, 내간지 내간지가 정확히 살기 때문에 니가라고 표현하는 것 괜찮아요.
음, 아. 넌 네 공부만 신경 써. 일은 언니들이 알아서 해. 내일부터 일주일간 막내네 학교에 가고 에이에스 하러 갈 거야. 각자 장비 잘 챙겨두고 내일부터는 정신없을 테니까. 아, 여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나? 내일부터는 정신없을 테니까 다들 빨리빨리, 아니 든든히 먹어둬.
네, 언니.
하겹게 음악 나온다. 바로바로 막내.